사실 당신은 노로바이러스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니었습니다.
아리가또.
저러고.
저로 들어가.
상도역 부근에 위치한 제 단골 미용실입니다. 문득 단골의 기준이 뭘까요? 머리가 좀 멋대로 자라서 맞는 미용실 찾기가 어려운데 시행착오 끝에 찾아냈습니다.
잘 나오고 있네. 지금 머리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대국식당. 반갑습니다.
성민 남자 성민 축하.
네.
축하해.
축하해, 성민아.
아, 이거 성민이 형 오면 하자.
돌려 돌려 랭세판. 아, 근데 진짜 크다. 황해 아니야, 황해?
형 왜 쳐봐.
나 손이 없어.
잠깐 등뼈 논쟁.
링쌤을 잡아줘도 되나요?
알았어, 잘해볼게.
물어보자. 어때? 오.
엄마 남자애.
수성 아이스크림 팔아?
밀크티, 밀크티.
아이스크림 있어.
헤헤헤. 자랑스러운 민짱에.
어, 그럼 본지부터 보자.
싫어.
일면 아니고.
나 오늘 사실 이거 읽어, 읽어봤어, 회사에서.
너무 좋지, 근데 형.
위대함을 하고. 응.
내용 좋아.
망파랑 파랑. 정파 정파랑 됐어. 예쁜디? 진짜 예쁘다. 파인애플 동네.
이거 싶은 거 다 고르세요.
아, 우리 형 오면 시키려고 가만히 있었거든.
가만히 있었는데 이건 뭐지?
가만히 있었을 거야.
이거 물이야, 그냥.
아니,
네, 여기 컨셉이
설명은 일 분.
응.
여행 컨셉이래.
여행이야?
그래가지고 보시면요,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돌아오지 않으면 돈은 안 내도 되는 거야?
<laughs>
혹시 저녁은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안 먹었어?
아,
랭쌤 먹었습니다.
저희 그 타이 음식, 타이 음식 먹었어요.
나니?
<laughs>
껍질에 몰려있기 때문에 잔의 향을 엄청 마셔요.
음.
음, 산뜻한 향 완전 나. 감사합니다.
등단을 축하드립니다.
얘랑
백골, 백골 난방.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선생님? 뭐라고?
이게 이만 삼천 원?
이쿵 한 번만 해줘. 형 돌리는 것도 내가 돌려?
옳지, 그렇게. 어, 괜찮아.
돌린다?
돌려!
간다.
디, 피카츄. 아, 어.
이상원 돌리기.
왜 손, 손 왜 잡는데?
간다.
기를 받았어.
삐리리리리리.
그거 빨리 돌리면 두 개 나올 수도 있지 않았어?
누리 누나.
표정 개진.
진짜 이상한 사람.
진짜 오타쿠 같다.
오수 나와라, 말도 안 되게.
아, 그렇게 힘들게 하는 게.
모두들 나에게 힘을 조금씩 나눠줘.
아! 뭐 나왔어?
아니야, 뭔지 몰라 지금.
어, 유린 수지 나왔어.
수지네. 수지는 취향이 아니야.
어쩌라고? 음, 왔어요. 땅시장 왔어요. 그렇게다. 맛있겠다. 호떡 맛있겠어요. 와우. 어, 다 팔렸어. 오이자 라떼는 좀 신기할 것 같아. 세라 씨가 계셔. 미술학도 같으시네요. 이모네 생선찜에 왔어요. 가오리찜 맛있겠어요. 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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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쇼콜라가 알려줄게. 어때? 잘하지?
쇼콜라가 가볍네.
음. 숙소가 너무 좋아요. Mountain view. 우! 우! Wow. Inner peace. 우. 만동제가 방파미유 돌체테리아. 우. 바다가 예뻐요. 하하하하. 했던 줄 알았네. 박이 see you. 잠다도 했지. 은 강원.
나도 이거 처음 봤어.
요즘에 약간 이제 그 지역 소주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안 돼요.
됐는데?
됐어? 오, 소용돌이. 이? 맛있어? 오지도 범벅이에요. 별이 떴어요. 별이 떴어요. 띠리띠 별 떴어요. 빵이 많아요. 빵만 빵만이.
방이 많이 들었어.
Oh my god, oh my god.
우와.
<laughs> 우와. 모래제빵.
Nope. 귀여운데?
안 고르면 되지 않을까? 고스트 페퍼?
그거 밑장 주자.
민서 명품이네.
반타이.
육회도 있고 거기 꽈배기도 유명하잖아. 호떡도 팔고. 그중에 몇 개는 먹어야 되지 않겠어? 그러면 자, 여기서 몇 개를 먹어야 돼? 대답해.
네 개 끝이야? 똠양꿍 안 나온 거지?
어, 지금이라도 찍자. 알아, 저기 봐, 저기 있어. 저기 동영상 지나는
<laughs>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잘만 맞는 거.
이제
어깨랑 아주 착착 맞는 거 와가지고.
아, 정말 색깔
아, 귀엽다. 귀여워. 아, 나 일하다가 가서 개화났다고. 일하다가 개화났다고.
야, 범죄자 수배 사진 아니야 이거는.
리본 푸는데 또 한 시간 걸리는 거야.
<laughs> 울어줘. 울어줘.
너 앞에 갖다 놓고 그래.
뭔데 이건? 아, 진짜 선물 처음 받아서 어떡하지? 이름 써놨어요.
어디 적혀있어 이름? 저기.
아.
윤성민.
교장 선생님 명패같이.
노로바이러스 예정자 하철우 씨.
가지.
심정이 어떠시죠?
더 가지.
진짜 여기 삼십 분 앉아 있어.
모든, 모든 걸 움직이지 말고 앉아 있어.
이렇게 좋은 숙소와 즐거운 것을
내가 십만 원 내줬는데.
아, 솔직히 괜찮아졌는데 그때 제가 얘기한 게 딱 그.
아, 맞네.
좀 있으면 배도 아프다.
노로보이.
근데 진짜
연지는 찐인 거 같아? 가야 될 거 같아? 저...
내가 웬만하면 소화기관이 아픈 사람이 아니잖아.
그래, 그것도 진짜 맞다.
들고 약이 들고 있어서 점점 안 아픈 걸 수도 있다고.
아, 그럼 계속 약을 먹으면.
아니, 일단 약국 가서 원래 맞는 약을 사봐. 이거는
응.
그래.
임시, 임시 땜빵약이어서 원래 약이 아니잖아.
나랑 약국 같이 가줄 사람?
아니, 노로는 약이 없다니까 몇 번을.
없어. 그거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속이 안 아파지는 보호제라도? 어떻게 토한다며?
그, 또 이거 노로 내가 나오려고 한 거 누르는 약도 있어. 노로가 그게 되나? 의사가 의사가 그냥 빼내라고. 노로가 아니면 노로 되는 거잖아.
노로가 아니면 노로 되지.
나 이제 인체 실험 당하는 기분인데.
술 먹지 마, 그럼.
그러니까 노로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어. 이거에 노로인데 토하기 전까지 이게 노로인지 모른다고. Nope. 이게 앞뒤로 나오기 전까지 모른다니까.
노로보이란 말이야.
노로보이, 노로보이라고 하지 마.
노로보이.
야, 아직 확정 아니야. 아직
아직 확정. 이렇게 좋은 숙소를 두고 내가 노로바이러스라니. 내가 노로바이러스라니! 주의하세요 여러분들, 동영상입니다. 의유 이 사고뭉치들.
조심해! 라고 하서 퍽!
네!
난 오징어 안 먹어.
오징어 식감 어때?
나쁘지 않아요. 이러고
살짝 버리는 것 같군요. 반죽이 약간.
다행이다.
반죽이? 그럼 너도 노로바이러스.
유주씨 먹방.
저거 맛있다.
아, 옆방일 수 있어.
아무도 없어, 무서워.
수줍게 웃는 얼굴. 떴다 떴다! 와! 옆에 그물이야, 옆 그물이야, 옆 그물이야.
까비야 깝스! 진이야.
네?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하래.
들어 들어가.
아, 컵 그 어제 술 마신 거 하면 되지. 설거지 했는데.
거대 야옹이다. 야옹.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돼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돼지야. 축하받으시는 기분은?
배 아파.
뭉덩이 뭉덩이.
구멍에 둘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똥 먹고 있는 중.
뭐?
뭐라 똥량 먹어야 된다고.
똥 한번 보여주고 가.
똥량 이만큼 먹는다.
어, 미쳤어 개마.
와.
아, 누가 이미 싸놓은 똥 같은데? 염소똥 아니?
축하해 돼지야. 손 좀 내려봐. 철호 손. 철호 손 좀 내려. 성민이 손을 좀 올려.
좀 내려.
철호 손 조금 더 올려.
좀 올려.
성민 좀 앞으로 나와.
성민 나와.
바다 이제 파이어.
겹경사.
나는 도마뱀이야 아직은. 하지만 할아버지 말했지, 꼬리 백 번 자르면 너는 용이 될 거라고.
그런 말이다.
드래곤 건 전설 속에 나오는 드래곤 꼭 나 되고 말 거야. 그럼 날 부러워할 거야. 무지개 하늘 넘어 날아갈 거야. 어때 신나잖아. 꿈꾸는 거야. 잊고 있던 설렘이 우릴 기다려. 일단 한번 해봐.
한 번만.
눈치 보지 마. 작은 도마뱀이야 아직은.
아, 뭐?
그래서 무시하지 누구든. 친구들도 말했어, 제발 정신 차리라고.
네가 무슨 용이냐?
도마뱀 뱀 세상 제일 용감한 도마뱀 뱀 그게 나란 말이야.
나라고.
이제 날 우러러 볼 거야. 무지개 하늘 넘어 날아갈 거야. 어때 신나잖아. 꿈꾸는 거야. 잊고 있던 설렘이 우릴 기다려. 일단 한번 해봐.
한 번만.
눈치 보지 마. 도마뱀 나가신다. 이제는 당당하게 꼬리 잘라댈 거야. 네가 공격 못하게. 나이스 나를 봐 바다. 이제 꼬리 슉 끝.